요즘도 시골에 가면은 실수로 농약을 마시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드링크병에 농약을 넣어두었다가 그 사실을 모르는 다른 가족이 목이 마르다고 이걸 마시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인데요. 좀 다른 일이지만은 얼마 전 여수에서도 이렇게 기가 막힌 일이 있었습니다. 긴급구조 119 두 번째 이야기. 여수 앞바다의 한 섬마을에 사는 김정조 씨의 사연입니다.
여수 앞바다에 그림처럼 떠있는 조용한 섬마을. 2년 전 기나긴 타향살이를 정리하고 이곳 고향의 품으로 돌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 김정주 씨입니다. 가깝고 먼 바다에서 고기를 잡거나 양식을 하는 게 이곳 사람들의 생업입니다. 모두 친척이나 마찬가지인 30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다 보니 섬마을 인심도 그만입니다. 한창이던 멸치잡이도 거의 끝물일 무렵이었습니다.
어디 갔다 오신 게라?
아, 나? 아, 낚시꾼들 데려다 주고 왔네. 아, 근데 오늘 멸치 솔찬히 잡았는가?
야, 이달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구만요. 아차, 지난번에 드린 거 다 먹었지라?
아, 그러긴 현내만.
그럼 좋게 가져가셔야겠구만요.
아, 매번 고맙게 어떻게 먹는단가?
무슨 그런 섭한 말씀을 하신다요. 아저씨, 멸치 좀 갖다 주실라요?
조카 덕분에 김 씨는 생선이 떨어질 날이 없습니다.
아유, 고마워서 이거 어쩐단가? 나 이거 잘 먹을라네. 아, 그래. 수고들 하소, 응?
야.
참 김씨,
아, 야.
내일 고기를 실어 와야 쓰겠는데 자네가 좀 가줄란가?
아따, 형님이 부탁하는데 해드려야지라.
고맙구만. 자, 그럼 어서 가더라고.
아, 이게야.
아직 본격적인 업으로 나서지는 못했지만 김 씨는 가지고 있는 배 두 척으로 낚시꾼들을 태워주거나 고기를 실어 나르는 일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해가 지날수록 공기 좋고 사람 좋은 고향에 돌아오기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뭐 때문에 남의 채소밭을 다 망쳐놓느냐 말이야. 응? 내 이놈의 괭이를 그냥 잡았어 그냥.
뭐 때문에 그런단가?
아이, 그 들콩이야 또 채소밭을 다 헤쳐놓지 않았겠어. 그냥 참말로 속상해 죽겠으라 그냥.
<laughs> 난 뭐라고.
아, 괜시 그 고양이 하나 때문에 화병 나지 말고 요거나 구워 먹더라고.
아이, 조카가 또 줬어? 아이고 미 참말로 고맙기도 하지. 아이 근데 요걸 그냥 말렸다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
안 그래도 내가 다 널어놨으니까, 응? 걱정을 하들 말더라고. <laughs>
오전 11시쯤 배를 빌려주기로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김 씨가 막 집을 나선 후였습니다. 들고양이가 또 한 번 김 씨의 텃밭을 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아, 편히 주무셨다요?
예, 그래. 돌산까지 갔다 와야 하니까 빨리 서두르더라고.
알았구만요.
아, 또요? 아니 이놈의 들갱이가 나랑 무슨 왼수가 졌나? 아 왜 자꾸 남의 밭을 망치는 거야? 어? 그여 나도 이젠 더 이상은 못 참은 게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더라고.
동네에 도둑고양이들이 많아요. 여기 섬이 돼가지고 외부로 못 나가니까 매미들이 새끼를 많이 낳아가지고 그래서 고양이가 많은데 우리 텃밭에 뭘 야채를 갈아 놓으면은 그 고양이들이 와서 씨앗을 갈아 놓으면 죄다 울러 파헤쳐 놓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가서 보면 막 속이 상해 죽겠어요. 그래서 이제 한 번은 마음을 먹기로 너희들을 이제 한번 잡아야 쓰겠다 하고 마음 먹고 있는데.
그래야 좋은 방법이 있었구만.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떠올린 양 씨. 그런 면에서 멸치는 아주 좋은 미끼였습니다.
가만 있거라. 이곳이 어디 갔지? 아,
슬슬 시장기가 도는 점심 무렵.
마지막
섬에서 1시간 거리에 바다로 나간 김 씨는 사료용 멸치를 배에 옮겨 싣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받았으니까 빨리 나가더라고.
네, 들어갑시다.
한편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부인 양 씨가 찾아낸 것은 살충제였습니다. 멸치에 살충제를 뿌려서 밭에다 놓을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양 씨는 살충제가 충분히 스며들 때까지 기다릴 참이었는데
신부님, 식사는 하셨어라?
아, 아직 안 했는데?
잘 됐네요. 우리 집에 가서 수제비에서 안 드실라요?
수제비? 아이고, 그거 좋지라.
너 서방은 어디 갔다냐?
일 나갔어라. 밥도 안 먹고 나갔어. 배고플 텐데.
아이고. 저 수제비 한 그릇 따로 챙겨둬라. 이따가 오면은 허기라도 채우겠꼬럼.
야.
어.
오늘 수고했네.
부인이 없는 사이 김 씨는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따, 형님 별 말씀 다 하요. 들어가시지라.
뭐 들어갈 것까지는 없고 뱃삭은 얼마면 되겠는가?
배싹이지라. 아따, 형님 알아서 주시오.
아, 부르는 게 값인데 주인이 알아서 정해야지. 어디 내 맘대로 정하면 시간디. 한번 말해보더라고.
아, 그게 울산까지 갔다 오는데.
친한 이웃에게 선뜻 돈 얘기를 꺼낼 수 없었던 김 씨. 어색하던 차에 무심코 눈앞에 보이는 멸치를 먹기 시작했고
아, 뭔 뜸을 그렇게 들인다냐?
아, 그거에. 아, 형님도 하나 드실라요?
아, 나는 됐네, 이 사람아.
말문이 열리지 않자 김 씨는 계속 멸치만 먹게 됐습니다.
글쎄요, 참 얼마 밖에 그 나가 그렇네요. 그러니까 형님 말씀 얼마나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 그래 된단가. 그래도 동생이 얼마 주라 그래. 나가 돈을 기분 좋게 주지. 그냥 나가 1,000원 주면 자네 1,000원 받을란가. 그래서 그러기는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이 볼라서 이제 그 멸치가 또 그 있더라고요. 그래서 멸치를 이제 하나 까먹고 그러다가 저러다가 이제 이 얘기 하다 보니까 멸치가 그 이제 또 자꾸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에 나 그 멸치를 또 잘 먹는 사람이거든요.
그려, 그럼 그렇게 알고 난 그만 가봐야겠구만.
아, 형님. 아, 멸치 하나 들어보란게요.
아이고, 됐어. 난 배가 살살 아픈 게 탈이 난 것 같구만.
예.
난 그만 가봐야겠으니 나중에 보세요.
아, 그럼 형님, 살펴가셔.
그렇게 먹은 멸치가 어느새 대여섯 마리.
응? 보리야, 너도 하나 먹어볼래?
아니, 나 여기 있는 줄 모르고 아, 집에 가서 기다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에이, 숙모님은 남편 생각하다가 수제비 목에 걸리겠어.
아이, 남자들은 배고프면 다 짜증부터 내니까 그러지.
아따, 이 사람이 어디 갔다냐. 보나마나 조카네 집 가서 수다 떨고 있겠지. 어? 아니, 갑자기 이렇게 왜 목이 <coughs> 갑갑하지? <coughs> 아이, 이상하네.
김 씨가 이상한 증상을 느꼈을 때 똑같은 멸치를 먹은 강아지는 이미 생명이 끊어진 상태였습니다.
자네 여기 있었는가?
어서 앉게나.
아, 당신 왔어. 아, 어여 한술 뜨시오. 배고플 텐데.
아, 물 좀 줘.
물이라? 당신 지금 뛰어왔어?
아니요, 자꾸 목이 타는구만.
아니 어째 이런디야.
음에, 어찌 이렇게 목이 갑갑해지?
아이고 참말.
아, 당신 뭐 짠 거 드셨어?
아니야, 좀 전에 멸치 몇 마리 먹었는데.
그랑께 그러지. 응? 멸치요? 아, 어디는 멸치요?
아, 담장에 있는, 그릇에 담겨 있는 멸치 있던디.
담장에 있는 멸치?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어? 이 큰일 났구만 이거. 아이고 참.
그래서 그걸 빨다는 그냥 그걸 잡섰어요. 그러니까 그걸 잡섰대요. 그러니까 나는 그게 통이나 뭐 깨끗하고 좋은 그릇에 담겨갖고 있었으면, 근데 그 옆에도 좋은 메르치가 널려 있고 있는데 왜 하필이면 그 더러운 화분통에 그렇게 되려고 화분통에 그 담장이 한쪽에 얹어 놓은 걸 그걸 까먹었는지 나도 모르게 그냥 막 속이 상한 거예요. 화가 막 나더라고. 그래서 아, 어떻게 속상한지.
아이고, 근데 그걸 못 담시 먹었다요.
아, 내가 알고 먹었단가. 음에, 어찌 이렇게 온몸에 기운이 쫙 빠진다냐.
빨리 병원에 가보셔야겠어요.
그래 그래. 어여 배 타고 나가더라고. 농약 먹고 죽은 사람이 어디 한둘이 간디?
아이고, 할머니도 무슨 그런 숭한 말씀을 다 하신다요.
그랑께 빨리빨리 서두르라제.
일단 병원이 있는 육지로 나가는 일이 급했고 그러자면 배부터 구해야 했습니다.
그럼 빨리 빨리. 괜찮으라 여보.
아저씨, 아저씨, 지금 배 나가라.
아니요, 시방 들어왔는데.
그러면 빨리 떠날 준비 좀 해주셔라. 정조 삼촌이 지금 거의 죽게 생겼구만요.
정조가?
살충제를 먹어버렸어요.
살충제를 먹어버렸다고? 오메, 큰일 났네. 아유, 왜 빨리 오소?
머리가 어질어질한 게.
많이 안 먹었으니까 금세 나을 거구만요. 자, 여보, 조금만 힘내요. 응? 자.
그 이제 유장인데 가서 시리고 아픈 후로부터 약간 어지러면서 이제 하늘이 뺑 도는 것 같아요. 도는 것 같으면 좀 사람이 이제 걸음지가 단 둘이가 보였다가 서이가 보였다가 차츰차츰 그러더만 정신이 자꾸 없고 식은땀이 많이 나면서 이제 힘이 착 빠지는 거라요. 등거리 찹찹하니 막 한기가 들면서.
아유, 잘 좀 부탁합니다. 저 혹시 뭔 일이 생기면 집으로 곧 연락 좀 주시고요.
알았구만요.
여보, 혼자 갈 수 있겠어?
살충제에 절인 멸치 몇 마리 먹었다고 설마 큰일이야 날까 싶었는데, 하지만 살충제의 독성은 생각보다 훨씬 무서웠습니다.
아이고, 여보, 아 여보,
정신 차리잖아.
아유 여보, 정신 차릴게요. 아이고 아저씨, 빨리요, 빨리 갑시다요.
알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여보, 아유, 아유 세상에.
알았다니까요.
다 터요, 다 터.
물을 많이 마신 탓인지 김 씨는 계속 구토 증세를 보였습니다.
저기 이제 정신이 든단가요?
그런 남편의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부인 양씨.
아이고, 내가 큰일 났네.
굉장히 10분만 가도 되는 걸 1시간 이상 가는 것 같았으니까 그 심정이 오직하겠어요. 근데 만약에 사람이 잘못되려면 접시물에 빠졌어도 사고가 생긴다는데 만약에 어떻게 잘못되면 어떡하나.
전속력으로 달려온 배는 섬을 떠난 지 10여 분 만에 육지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여전히 의식이 혼미한 상태였습니다.
빨리 와.
정조 이 사람 다 왔으니 빨리 내리소.
아이고, 빨리, 빨리. 아유, 아이고, 자, 조심조심해요. 아이고, 저, 여기, 저, 잠깐만. 네, 찾아볼게요. 아, 저기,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좀 도와주세요.
네, 무슨
병원에 가야 쓰가는데 저희도 좀 태워주실라요?
아, 그것은 어렵지 않은데 무슨 일이에요? 저 살충제를 먹었단 말이오.
네.
무엇이라 살충제요. 빨리 타셔, 빨리 타.
아유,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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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아유.
119 신고했어.
119라? 아유, 못했는데요.
빨리 해야지라.
예.
사고가 나자마자 연락을 했으면 미리 조치라도 취했을 텐데 환자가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예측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황한 나머지 가족들이 미처 119를 생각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대원들은 안타깝기만 했습니다.
아유, 어떻게 좀 빨리 좀 안 될까요? 아유, 조금만 참아요.
저 구급차가 오는구만요.
사경을 헤매던 김 씨가 구급대원을 만난 건 멸치를 먹은 지 거의 1시간 만의 일이었습니다.
아이고, 무섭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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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세요.
빨리요.
아저씨, 들것. 자, 하나, 둘, 셋. 이거. 아저씨, 정신 차려.
아, 여보.
흡입기 좀 준비해줘. 저희들은 입안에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고개를 옆으로 돌리고 흡입기를 이용하여 이물질을 제거한 다음에 병원에서 위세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하였습니다. 가정에서 이런 일을 당하는 경우에는 먼저 119에 신속히 연락을 하고 물이나 우유를 먹여서 독성을 희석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토를 할 경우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입안의 이물질을 손으로 제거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는가 보다. 멸치 잡자.
아이고 멸치 몸쏘가 나가만 인장.
<laughs> 나가 주는 것만 먹어. <laughs>
큰 고비를 함께 넘긴 후로 김 씨 부부는 서로에게 더욱
아이고 뭐 나 이제 멸치 앞으로 이제 그만 먹어야지.
멸치 몸에 좋다고 당신 좋아하잖아.
애틋해졌습니다.
아 그렇게 나가 먹기는 자꾸 먹어도 맘비 그러면 한번 욕본 뒤로는
그래, 나가주는 것만 먹으라고. 먹고 나가주는 것만 먹고 공기 좋고 이렇게 좋은 데서 당신 오래오래 살다. 예.
그라도 이 사람은 이제 그걸 막 완전히 속을 씻어내 놓게 영 이제 좋네.
당신 진짜 오래 살겠어. <laughs>